네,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영어소원 이루기 위해서 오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하고요. 자, 오늘도 굉장히 좋은 글들, 재밌는 글들, 그리고 우리 인생에 대해서 영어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해주는 글들 준비했습니다. 오늘 날짜는 칠월 이십육일, July twenty-sixth 되겠고요. 자, 오늘도 한번 정말로 재밌어요. 오늘은 노래 가사가 나올 거예요. 노래 가사, 명언인데 노래 가사, 노래 가사가 명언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네, 일단 바로 그냥 읽고 한번 시작해보죠. 자, 봐요. Another turning point. 새로운, 새로운 turning point. 뭐예요? Turning point 뭔가 변화하는 것. 새로운 뭐 변곡점, 새로운 변화 지점. A fork. Fork 뭐예요? Fork. 포크예요, 포크. 그냥 그림 그려놓을게요. Fork. 포크인데요, 포크, 포크. 우리 말하는 포크, 이렇게 찔러 밥 먹기, 찔러 먹는 fork. A fork. Fork는 fork인데 어떤 fork? Stuck in the road. 던지고 자세히 여기 이 fork가 어디냐면은 stuck in the road. 길가에 stuck 되어 있어요. Stuck은요 원래 stick에 stick에 그죠? 과거 완, 과거 분사 형태죠. 완료가 아니라 과거 분사 형태. 과거 분사 형태인데 stick, stuck, stuck인데 뭐예요? Stick 원래 뭐예요? 나무 막대기, 막대기에다가 동사로 하면은 동사로 했을 때 이렇게 뭔가 지지하다. 그래서 뭐 stick up for yourself 이거 나왔었고요, 며칠 전에. 그죠? 혹은 뭔가 이렇게 찔러 넣다 이런 의미 있어요. 찔러 넣다. 그래서 얘가 과거 완료가 되면은 뭔가 얘가 어디 박혀 있는, 박혀서 꼼짝 못하는 이런 의미. 어쨌든 fork, fork는 fork인데 어떻게 되어 있는 fork예요? Stuck, 박혀 있어 꼼짝 못해요. In the road. 길에 stuck 되어 있어요. 박혀 있어요. 그림 그립시다. 포크는 포크는 포크인데 어떤 포크? 길에 이렇게 길이 양갈래길, turning point 양갈래길이 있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쿡 박혀 있는 포크, fork, a fork stuck in the road. 네, 요 요거네요, 요거. 자, 아니 근데 좀 생뚱맞다고요? 이게 왜, 왜 그러냐면요. 얘가 좀 약간 메타포예요. 그 관용적 표현은 아니고 약간 메타포라서. 자, 칠판 볼게요. 그냥 말 그대로 이 그림, 그림 그대로예요. 뭔가 약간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뭔가 이렇게 변곡점을 얘기할 때 걔를 a fork stuck in the road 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보세요. 길을 가는데 이 길로 갈 때랑 요 길로 갈 때랑 뭐예요? 포크를 콱 꽂아 놓으면은 네, 이렇게 나뉘어지죠. 네, 다 이, 이 그림, 그림, 이 그림, 이 그림 잘 기억해 두세요. 이 그림, 이 약간 이렇게 회화나 이런 데서 쓰이는 표현 아니라 그냥 시적으로 쓰인 표현이에요. A fork, fork, fork. 어떤 포크냐면 이렇게 stuck in the road, stuck, 길가에 박혀있는 이런 포크입니다. 그리고
몸으로도 표현해 주시면 좋은데 저번 시간에 춤췄던 것도 아주 좋습니다, 선생님.
아, 그만. 네, 아닙니다. 저희, 저희 제가 지난 시간에 이거 Nobody 이거 한 다음에 저 엄, 엄청 후회했어요. 네, 엄청 후회했어요. 안 할 거예요. 네, 어쨌든 <laughs> 자, 이런 메타포 같은 표현, 노래 가사다 보니까 시적인 표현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turning point에 왔어요. 이제 어떤 갈라지면은 뭔가 어떻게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런 지점, a fork stuck in the road, a fork stuck in the road입니다. 자, 이때 time, 시간이요. grabs 뭐예요? 잡아요. 잡는데 잡는 대상은 you, 당신을 잡아요. 근데 by the wrist, wrist 뭐예요? 손목. time, 시간이 내 손목을 잡아서 이렇게 잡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directs 뭐예요? direct 하면 뭐 지휘하다, 뭐 안내하다, 끌고 가다 이런 의미 되죠. 시간이 나의 손목을 딱 잡아, 당신 손목을 잡아서 directs 하면 directs you where to go, 어디로 가야 될지 이렇게 direct, 어이구 일, 일로 가야 돼, 절로 가야 돼 이렇게 합니다. 그런 얘기네요. 그죠? 뭔가 갈라설 수 없는 갈림길에서, 그죠? 시간이 우리의 손목을 잡아서 우리가 어디로 갈지를 이렇게 direct 안내해 줍니다. 라고 나는 네 가사입니다. Green Day라는 미국의 유명한 락 그룹의 가사예요. 노래가 Good Riddance, Good Riddance라는 노래라는데요. 제가 이거 우리 그 이 사이트에 올려놓으면 저작권 위반이라서 안 되고 대신 카페에다가 요, 요 뮤직비디오 한번 링크 한번 걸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되게 좋더라고요, 노래가. 어쨌든 요런 가사, 어떤 새로운 변화의 지점, 어떤 다시 지나가면은 돌아올 수 없는 그런 지점에서 시간이 우리의 손목을 잡아서 이끌어서 우리를 어디론가 어디로 갈지를 한번 이끌어 줍니다. 이런 어떤 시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내용들도 오늘 내용도 참 좋아요. 한번 해설문, 요, 요 명언, 요 가사에 대한 해설문도 한번 읽어볼게요. With 뭐뭐와 함께 so many choices, 너무나 많은 선택들, 너무 많은 선택들, 어떤 선택들? Before you, 당신 앞에 있는 선택들. 할 말 던지고 따라오는 거예요. 매 아주 많은 선택들 before you, 당신 앞에 있는 수많은 선택들과 함께 또 and 그리고 so many decisions, 아주 아주 많은 어떤 결정들. 근데 어떤 결정들? Ahead of you, 그죠? 당신 앞에 있는 많은 결정들과 함께, 그러니까 당신 앞에 있는 그 많은 선택들과 당신 앞에 있는 그 많은 결정들과 with, 결국 한 말은 뭐예요? with, 함께, 함께 있을 때는 it's hard, 어려워요. 뭐가 어려워요? To feel secure. secure하게 느끼기는 어렵습니다. 그죠? 이거 가주어, 진주어 해당하는 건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it's hard, 어려워요. 뭐가 어려워요? 이렇게 되는 거. To feel secure. secure 뭔가 안전하게, 확실한, 확실된, 안정된. 앞에, 내 앞에 선택이 너무 많아요. 내 앞에 결정할 게 너무 많아. 이런 상황에서는 뭐합니까? 안정된 느낌을, 안정되게 느끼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죠? 이런 얘기가 있어요. 사실 맞죠. 근데 선택할 게 너무 많으면 앞으로 정말 내 인생 어떻게 어떻게 꾸일지 내가 모르겠어. 당연히 to, to feel secure 하기가 정말 hard 하겠죠. 어쨌든 이, 그런데요. It might help. 그것은 도움될 거예요. 도움될 거예요. 뭐가 도움돼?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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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돼? 아까랑 똑같아요. 아까는 어려워요. 뭐가 어려워? To feel secure. 그것은 it might help. 도움될 거예요. 뭐가 도움돼? To know that, 아는 것, that 이하라고 아는 것, everyone else feels the same way.
모든 사람들, everyone else, 모든 사람들이 feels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느끼고 있다라는 것. 당신만 이렇게 어떻게 아, 너 안절부절 불안한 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불안하다는 거. Everyone else feels the same way 라는 것을 아는 것은 정말 도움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근데 얘도요, 우리 그저께였나요? 그죠? It help 할 때 help라는 게 help가 그게 그것이 도움 됩니다도 되지만 걔가 도와주어서 앞으로 이렇게 됩니다. 흔히 말하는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되기 때문에 헷갈리기 편, 쉬운, 쉬운데요. 얘 뭐예요? 얘. 이 위에랑 똑같은 구조인 거예요. 위에랑 똑같은 거. 어렵습니다. 뭐가 어려워요? 이렇게 되기가 어려워요. 도움 됩니다. 그냥 it helps 하면 그거 도움돼 이렇게 되지. It might help. 아마 도움 될 거예요. 뭐가 도움돼? 요게 되는 게 도움 될 거예요. 이렇게 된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게 뭔가 도와줘서 당신이 이렇게 알도록 도와줍니다. 그 의미가 아니에요. 그건 도움됩니다. 도움됩니다. 뭐가 도움돼요? 요렇게 요, 요거 자체가 야, 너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똑같아 라고 아는 게 참, 아, 그러니까 나는 참 괜찮아. 이거 괜찮, 불안해도 좀 괜찮아 라고 이런 식으로 도움이, 얘가 도움되는 거예요. 얘가 도움되는 거. 무언가 it이 이렇게 알도록 도와주는 게 아니고요. 분명히 의미 다르죠. 헷갈리지 마시라는 거 점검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거 확인하시면서 넘어갑시다. 선택이 많을 때 참 진짜 안정감을 느끼기 힘든데요. Living, 산다는 것은요, is, 그거의 존재와 상태는 산다는 것은 즉 a constant process, 끊임없는 프로세스입니다. 산다는 건 끊임없는 프로세스입니다. 뭔가 부족해 보여요. 근데 끊임없는 프로세스, 어떤 프로세스? 자세한 얘기 나와라. Of deciding, 결정하는 것. What to do, 뭘 할지, and where to go. 아, 어디로 갈지. 그러니까 삶이란 건 뭐예요? 삶이란 뭘 할지, 어디로 갈지를 결정하는 그런, 결정하는 그런 끊임없는 프로세스, 프로, 끊임없는 프로세스랍니다. 그죠? 근데 어순 할 말 던지고 constant process 던지고 끊임없는 프로세스입니다. 끊임없는 과정입니다. 어떤 과정이냐면 따라온다라는 것도 또 어순 확인하시면서 늘 똑같죠? 할 말 던져봐. 일단, 일단 던지고 봐. 그 다음에 자세한 얘기 따라와. 걔가 관계사가 됐든 전치사가 됐든 아이엔지형이 됐든 ed 형태가 됐든 형용사가 됐든 어떤 형태든 간에 할 말 던지고 자세한 얘기 따라온다라는 것들, 이런 것들 어순들 분명하게 확인하시면서 소리내서 읽으시면 돼요. 자, 또 계속 가볼게요. 그리고 또 어순 또 나옵니다. Each choice, 각각의 선택. 어떤 각각의 선택? You make. 어, 각각의 선택. 당신이 했던 각각의 선택은요, helps, 도와줍니다. You, 당신 방향성 찍고, 이번에는 이 선택이 도와주는 거네요. 자기가. 얘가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얘가 도와줘요. 이렇게 적극적으로 도와줘요. 근데 방향성 찍고 당신이 grow, 자라도록, 그리고 또 and grow wiser, 더 현명하게 자라도록 도와줍니다. 당신이 자라고 또 더 현명하게 자라나도록 그렇게 도와줍니다. 각각의 선택을 하는 것은 그렇게 도움이 됩니다. 각각의 선택은, 음, 당신이 하는 선택은 당신이 자라나도록 도움을 줍니다. 자, 잠깐 여기서도 또 똑같, 똑같다고 얘기했죠. 뭐요? 어순, 뭐 당신이 하는 선택, 당신이 만든 선택, 영어로 뭐? 선택, 선택 던져.
Each choice, 각각의 선택, choice you make예요. 할 말 던져, 따라와. 그죠? 위에 거랑 똑같죠. 밑에 거도. 그죠? 단지 위에서는 뭐였어요? 형용사로 따라와. 밑에서는 뭐예요? 관계사의 생략으로 따라온 건데 이게 관계사니 형용사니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라? 영어 어순이 할 말 던지고 자세한 얘기 탁탁탁탁 붙는 거라는 거. 왜? 그게 왜? 영어가 그림에서 시작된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어요. 어쨌든 간에 음, 계속 가볼게요. 또 나와요. Have faith. 신념을 가지십시오. 근데 어떤 신념이냐면은 또 어떤 신념이냐면 요런 신념, that 어떤 신념이냐면 관계사가 생략이 안 되겠다. 바로 나오네요. That 어떤 신념이냐면 your choices, 당신의 선택들이 will lead, lead 할 거예요. 당신의 선택들이 lead 합니다. You, 당신을 어떻게 down the right path, 뭐요? 올바른 path, 올바른 길로 lead, lead you down the right path. 당신의 올바른 길로 이렇게 안내할 거라는 것을 그런 신념을 가지세요. 그죠? 당신의 당, 그런 선택들이 당신을 올바른 길로 안내할 것이라는 신념. 영어로 뭐 신념부터 던지고 할 말 뒤에 탁탁탁탁 길게 붙인 거라는 거. 똑같죠? 할 말 던지고 따라 할 말 던지고 따라 할 말 던지고 따라와 똑같다는 거. 같은 구조 무한반복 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네. 오늘 여기까지예요. 자, 이런 신념 뭐예요? 선택의 순간들에서 정말 골머리를 앓고 있지만 여러분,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네, 불안에 떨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뭐예요? 삶이란 게 원래 어디로 갈지 뭐 할지를 결정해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결정을 하면서 점점 더 어떻게 어, helps you grow and grow wiser, 정말 현명하게 만들어 자라나도록 해주는 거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신념을 가지고 아, 내 결정들이 정말 올바른 삶으로 right path로 안내해 줄 거야 라는 거를 신념을 가지고 한번 밀어붙여 보십시오. 이런 메시지가 네, 담겨 있는 거겠네요. 그럼 오늘의 다짐 한번 볼게요. 오늘의 다짐. Today I will remember that. 나는 기억할 것입니다. 뭐 that 이하를 어떻게? Insecurity, insecurity. 어떤 불안전성, 불안전한 게 is part of life. 부분, 본질은 뭐 life. 삶의 일부, 삶의 일부라는 것을 기억할 겁니다. 자, 잠깐, 잠깐, 잠깐. 삶의 일부. 영어로도 일부 먼저 던져요. Part of life. 똑같네요. 또 반대네요. Part 자세한 얘기 따라온 거예요. of로. 그죠? 어쨌든 삶의 일부, part of life. 어쨌든 I will remember that insecurity is part of life. 어떤 불안정, 불안전한, 불안, 불안한 게, 뭔가 불안한 게, 두려워하는 게 삶의 일부라는 걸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I will trust myself. 나는 나 스스로를 trust, trust 합니다. trust 하는데 myself. 나 스스로를 믿을 겁니다. 어떻게? 믿어서 어떻게 합니까? To make good decisions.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나를 믿어서 이렇게 시간차 있죠? 나를 믿어서 이렇게 좋은 선택을 할 것입니다. 좋은 선택을 할 것입니다. 나를 믿고 좋은 선택을 할 것입니다. 시간차 분명히 또 녹아 있죠. 이런 것도 확인하시면서 어순도 확인하시면서 투부정사도 확인하시면서 뭡니까? 그러면서 큰 소리로 팍팍팍팍 읽으면서 바로바로 녹음, 아, 바로바로 이해하시면서 녹음도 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여기는 말씀드린 카페랑 트위터 있고요. 카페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녹음 파일 정말 올리시면서 그리고 그분들끼리도 굉장히 또 친해지시더라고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막 서로 아, 오늘은 왜 안 놀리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서로 서로가 서로를 막 이렇게 북돋우면서 굉장히 어, 정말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참여해 보세요. 참여해 보시면은 아, 정말 스스로에게 꾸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하니까 한번 오늘 강의 들으시나 수고했고 요거 마무리 녹음 쭉 하시면서 한번 쭉 읽으면서 뭡니까 메시지도 한번 파악해보고 어순도 한번 점검해보면서 녹음 한번 해보시고 카페에 한번 녹음 파일 올리시면서 좀 스스로 한번 더 북돋아 주시는 시간 네, 가지셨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하셨고요. 녹음 꼭 하세요. 아셨죠? 그럼 저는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